김유나, 결투를 신청하겠어. 빨리 말하기 3회전으로 승부하자. 김영범, 심판 좀 봐줘.
어!
<laughs> 스피치 학원에서 배운 실력을 보여주겠어.
넌 나한테 안 될걸.
자, 1회전이다. 시작해.
시작!
저기 있는 말뚝이 말멜 말뚝이냐 말못멜 말뚝이냐?
오, 3초다.
자, 김유나, 이젠 네가 할 차례야.
시작! 저기 있는 말뚝이 말멜 말뚝이냐 말몰멜 말뚝이냐. 2초 0.
제법인데. 하지만 승부는 지금부터야. 2회전.
2죠.
중앙청 창살, 쌍창살, 시청 창살, 외창살, 한양 양장점 옆에 한영 양장점, 한영 양장점 옆에 한양 양장점.
5초 01.
<laughs> 어때? 다음은 네 차례야.
시작. 중앙청 상사를 5초 03.
<laughs> 자, 어때? 잘 봤지? 이제 마지막이야.
그래.